아, 국뽕아. 나와.
왜 이렇게 무섭게 말해?
자, 철사 나왕눈 씨가 잘 씁니다. 제가 뒤에서 밸런스 맞춰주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, 남지씨 가요, 가요, 가요. <laughs> 남지씨 죽어요, 그냥 제발 부탁할게요. 남지씨 그냥 죽어줘요.
다음 남지씨 죽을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
우리 팀에 도움이 안 돼요. 죽어요.
깔끔하게 죽을 수 있습니다.
이제 보내줘야지.
잘 가서.
이제 자유롭게 바다로 보내주자.
슬퍼 보여.
아니요, 아직 아니요. 날 보내지 마.
너도 마지막 인사를 해라.
가유.
아니요.
엉덩이에 대고 인사하는 게.
나는 바람에 뿌려줘. 바다는 싫어. 바람에 뿌려줘.
뭐야, 물밖에 없네.
그 옆에 거, 앞에 거, 그 앞에 거 해봐.
나 미안한데 베이컨 다 가져갈게. 나 진짜 나 계속 배고픈 지 오래돼가지고. <laughs>
그래요, 그래요.
진짜 미안해. 내가 밥조충이라 미안해. 와, 베이컨 3개 먹었는데 아직도 배고파. 미쳤어 진짜.
이 게임 있잖아. 그 배고파지면 그냥 죽었다 살아나는 게 이득 아니야?
어, 그런 거 같아.
아니, 사람처럼 살아야지 우리도.
솔직히 이게 다 무슨 <laughs> 소용인가 싶고.
아니야, 우리도 헬기 타고 다니고 그럴 수 있어. 좀만 힘내봐봐.